이거 희생하면서 가야 되네. 봐봐.
어.
일단 한 명이 왼쪽 가.
무슨 꽃을 어그로 끌어가지고 화살을 막으라는데?
내가 일로 갈게, 뭐야.
오케이, 같이, 같이 가요.
한 명이, 한 명이 희생해. 야! 안 돼. 그럼 두 명 희생 아니야?
아니야, 공부 가야지.
혁준아, 여기
여기 밟아줘야 돼.
저로 왼쪽 벽
여기 밟아줘야 돼.
넘어갈 수 있어요?
아니, 한 명씩 희생하면서 가는 것 같은데?
여기 밟아주고 가.
한 명씩 희생하면서 가는 것 같아.
아, 그런 건가? 누구는 꼭 죽어야 되는 건가, 그러면?
<laughs> 혁준상 안 돼요.
<laughs> 저 그냥 개죽음 아니야? <laughs> 희생한 거 맞아?
아, 저기 꽃이 치면은, 꽃이 봐봐. 꼭 가까이 가면은 포탈이 막혀. 아닌가?
아, 있네?
좀 더 가까이.
아, 그런 건가? 화살이 안 오네, 일로?
안 오잖아, 화살이 지금.
그렇네? 일단 우린 이때, 이때 가고.
어, 이따 가고.
잠깐만, 이거는 이렇게.
나 좀, 나 열어줄 수 있어요?
가다!
그런
아니, 나는!
가다!
아니, 나는!
가다!
아니, 나는!
<laughs> 몰라, 가다!
아니!
개구리야!
나는!
아, 잠깐, 보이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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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어, 야, 야, 저거, 저거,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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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이런 씨발.
고문에, 고문 안쪽, 안쪽,
꽃, 꽃.
아, 해줄게, 해줄게, 해줄게.
안쪽, 안쪽, 안쪽.
어, 알았어, 해줄게, 해줄게. 기다려봐, 기다려봐.
와, 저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 봐, 저거.
저거 되나, 근데? 저거 되나?
저 뭐 어떻게 가.
잠깐만요.
저 왼쪽 벽 밟고
그냥, 그냥 제자리
꽃을 나가야 돼, 꽃을.
가야 될 것 같은데? 왼쪽 벽 밟, 왼쪽 벽 밟고, 벽 밟고 가는 거 아니야?
점프해봐요. 제자리 점프해봐요.
그렇지, 그렇지.
안 될 것 같아, 근데 나. 어, 다음에, 다음.
고모님, 고모님!
<laughs> 왜, 왜,
<laughs> 고모님 버리지
아이,
아니, 왜.
마요.
개새끼야.
고모님 버리지 마요. 나 버리지 말아줘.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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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안 돼요, 버리지 마.
그냥 제자리에서 점프해야 될 것 같은데? 점프, 높게 점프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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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마, 그냥, 그냥 일 층에서 일 층, 어, 거기서.
그냥 밑으로 내려가서.
그냥 일단 기, 제자리 점프해봐요, 여기서.
어, 거기서.
점프 쭉 올라가봐요.
점프 높게 뛰어봐, 높게.
이렇게, 어,
어,
아, 되네,
어.
넘어가겠다, 넘어가겠다.
되네, 되네, 되겠네.
고모님 할 수 있다. 넘어가자. 하나, 둘, 셋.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어,
어!
어!
어, 되겠는데?
어!
어, 되겠는데?
어!
꼭 가까이 가면은.
꽃이 다니게 해봐.
넣었다 뺐다 해야 돼, 넣었다 뺐다.
어, 피해.
오케이, 오케이.
멈췄다, 멈췄다,
어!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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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올라.
멈췄다, 멈췄다, 멈췄다.
아!
오케이. 고모님!
아니, 안 해도 돼, 이제 안 해도 돼, 이제 안 해도 돼.
아!
꽃 안 해도 돼, 꽃 안 해도 돼.
어, 됐어, 됐어.
아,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됐어, 됐어. 나 살았어, 살았어.
나 어떻게 나가지, 근데? 하는 것처럼 나가. 아, 씨발!
가야지, 이제 다시 들어가.
나 죽었어! <laughs> 씨발.
<laughs>
뭐야, 빨리 점프해.
아, 씨발, 그냥 들어갈 걸. 그냥
야, 이거
고모님!
들어갈 걸.
갓겜이다.
개 같은 거.
야, 이거 갓겜이다, 이거.
고마워요, 개꿀띠.
<laughs> 야, 갓겜.
우!
야, 이거 진짜 갓겜이다.
우후!
야, 이런 걸 만들었네. 우!
울었다. 곰보의 희생 울었다.
아, 이거 내가 들어간 것처럼 들어갔으면 됐는데.
희생했죠? 잠깐만, 이거 삼십 분 있었다고요? 채팅창 보고 있는데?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아, 트위치 연, 아, 채팅 연동, 잠깐만, 잠깐만.
얘 피지컬, 피지, 피지컬인데, 이거? 뭐, 나루토 게임인데, 이거? 와, 미친 올라가는 거 봐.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어디.
우후! 어, 그냥 못 떨어지나?
이거 무조건 깰 수는 있는데, 그냥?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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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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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타기네. 어, 뭐야, 이거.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laughs>
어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씨발, 나,
다다다다.
아, 잠깐만, 나 넘어가야 돼, 넘어가야 돼.
나루토네, 이거. 야, 벽 타는 거 존나 웃기네.
일 빠져.
<laughs> 야, 이거 너가, 야, 너, <laughs> 마라톤이네, 이거 마라톤.
일 빠져.
와, 혁준사 개빨라, 개빨라, 혁준사.
마라톤이네. 야, 진짜 양 뭐야?
존나 빠르죠.
우후!
양쪽 누르면서 하면 빠른 것 같은데? 내가 딸겠다, 너구리.
야, 이거 피지컬 싸움에서 곰보님 밀리면 에반데, 이거.
너구리 딸궜는데 내가?
아니, 말이 사기인가?
와, 말 개빨리 내려오네?
어, 왜 이렇게 말이 왜 이렇게 빨리 내려와?
<laughs> 왜? 말 사기맵이죠?
존나 빠르죠?
<laughs>
아!
아!
너구리야, 힘을 보여줘. 아, 뭐야?
와! 어!
아, 뭐야!
어!
오케이. 실력이었죠?
다다다다다다!
아!
간다!
야, 이거 스페이스바만 많이 누르면 되네.
<laughs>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어, 잠깐만.
아, 안 돼.
실력 게임이죠? 실력 게임이죠? <laughs> 실력 게임이죠? 어! 어, 말 공중으로 떨어졌다.
어, 뭐야? 어떻게 빨리 내려가, 저렇게?
실력 게임이죠? <laughs> 어, 뭐야, 존나
아!
어!
빨라.
오케이.
일 등이죠?
내가 먼저다, 내가. 어, 뭐야, 뭐 어떻게 떨어지는 거야, 저거?
어, 어, 잠깐만. 어!
어, 뭐야, 존나 빨라.
아! 오케이!
오케이!
이 등!
삼 등!
어!
아!
아이고, 하여튼, 에이.
이 등 왔나?
야, 이걸, 이걸 넣네?
박제다, 박제다, 박,
어, 처음에 전국 다가왔는데 이걸 넣네.
빨리 떨어져, 새끼야!
박제다, 박제. <laughs> 뭐하냐?
<laughs>
나 처음에 씨, 그저 전국구 있었는데.
됐다, 됐다.
몇 등이야, 나? 나 약간 마, 마지막에, 어?
아!
아닌데?
넘버원! 아. 야, 뭐야?
음.
아, 다 같이 들어와야지, 저기네.
세계 일 위가! 야, 세계 일 위가 사십육 초!
아,
야, 마지막으로 들어온 기준이네.
사십육 초?
전부 다 들어왔을 때.
할만 하겠는데, 그럼 한 번 더.
어? 야, 이거 한 번 더 하면 우리 세계 기록 깨겠는데?
<laughs> 세계 일 등 찍을까, 이거? 바로 출발해서?
<laughs> 찍어, 이거.
세계 일 등 갈까?
찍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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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찍자.
가자, 가자, 가자. 한 번 더 해.
<laughs> 야, 이걸 랭커 달려 그러네, 갑자기.
지금 우리 세계 삼 등이야, 지금. 우리 세계 삼 등이요.
세계 삼 등이야.
어, 세계 삼 등이야, 우리.
어.
<laughs> 동접자, 동접, <laughs> 삼 팀 게임, 미친.
준비, 준비. 예전에 짱캐퍼 많이 했지?
와!
왜? 이것도 뭐야?
오! 오!
살짝 뛰어, 살짝 뛰어. 아래 방향, 아래 방향으로, 아래 방향으로.
아래 방향, 방향키 아래키, 방,
아래 방향으로, 아래 방향.
어, 아래 방향 하면 돼, 아래 방향 하면 돼.
방향키 아래로, 방향키 아래로, 방향키 아래로.
움직이면서, 움직이면서.
오, 이, 와!
움직이면서, 움직이면서. 야, 움직이면서.
아!
떨어질 때 움직이면서, 떨어질 때 움직이면서. 공중에 살짝 있어야 돼. 그래도 더 빨리 떨어져.
오케이, 오케이.
야, 너가 좀 뭐해?
아! 아, 팔 아파!
<laughs> 체력에서 져, 체력에서 졌다.
아니, 손가락이 살쪄서 그래. 빨리, 빨리, 빨리.
살짝 잘 누른다.
와, 뭐해, 존나 빨라. 뭐해, 개빨라.
아! 아, 팔 아파!
야, 야, 이거 일, 아, 일 분 때는 못 끊겠다, 이거.
어.
이거 스페이스바 막 누르는 거보다 스페... 방향키 위로 하면서 한 손으로 누르는 게 더 빠른 것 같아. 봐봐, 봐봐.
유리리리리리.
위로 하면서, 위로 하면서 방향키, 방향키 위로 하면서 그게 더 빠른, 그게 더 빠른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그렇게 하고 있어. 그렇게 하고 있어.
두 손으로 누르는 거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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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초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뭐야, 아, 뭐야, 왜 안 가? 왜 안 가? 아, 됐다.
우후! 빨리!
후!
야, 압도적으로 일 등이다, 이거.
아!
야, 사십 초 안으로만 들어오면 돼.
아! 아!
사십 초 안으로만 들어오면 돼. 아까 일 등이 사십육 초였어. 빨리!
빨리!
빨리! 여기 사십육 초.
빨리!
아, 안 돼!
빨리!
내려와! 아!
아, 이 등이야, 이러면. 아이씨.
꼬마야, 빨리 옆으로!
들어와!
옆으로! 아!
뭐야, 아이씨.
야, 이 새끼야!
<laughs> 저 안 들어갔구나. 아, 미안합니다. 아, 저 안 들어가셨네?
아니, 진짜 본인이 일 등 하자 그랬어서. 어?
어, 뭐야, 되는데?
아, 똥굴. 어, 몇 등이야? 어?
아, 일 등 기록으로 하는 건가?
아, 평균, 평균이네. 그룹 평균, 그룹 평균.
아, 평균으로 하는 거네. 어, 나이스! 우리가 일 등이다, 일 등.
오케이!
세계 일 등이다!
오케이, 오케이.
아!
세계.
오케이, 오케이!
뒤에가 못 들어오면은 내가 빨리 가면 되지.
<laughs> 우리 랭커다, 우리 랭커야. 랭커 파티 오셨다.
어, 우리 랭커다. 우리 일 등, 세계 일 등. 여러분들 뭐 세계 일 등 해본 적, 해본 적 있어요?
세계 일 등이야, 수고염.
수고요.
저희 세계 일 등입니다. 어.
박제하죠, 이거. 박제하죠, 이거.
박제, 이거 박제하자.
이거 유, 유, 유튜브 썸네일로 쓰면 되겠다, 이거.
사십삼 초 이거, 이거 못 들어, 이거 일 등이.
유튜브 썸네일로 쓰면 되겠다.
어, 이거, 이거, 어, 랭커로다가 우리, 우리 <laughs> 치킨
오케이, 오케이.
아, 다 존나 아프네.
얼티메이트 랭커라고 이거 올리면 되겠다.
아.
썸네일에다가.
<laughs> 됐다, 유튜브 각 잡혔다, 유튜브 각 잡혔다.
이게 이 등이랑 삼 초 이상 차이 나가지고, 어, 안 돼, 안 돼. 무조건 우리, 우리, 우리 이거 박제다, 이거.
가자! 집에 가자. 아.
야, 맵 뭐야, 이거. 이거 막, 막맵 하자, 이거. <laughs> 잼궁 존나 많아. <laughs>
오, 뭐야?
어? 아, 저기는, 아, 저기는 안전구역이네, 여기.
아, 여기, 그런데 여기는 안전구역.
어!
아, 뭐야! 아, 씨발, 포탈 대가리 박았어.
저 맞으면 안 돼. 어, 뭐야?
<laughs>
어, 뭐야? 야, 자, 잠깐만. 화살이 갑자기 튀어나왔어.
아, 내가 들어갔어.
아, 내가 텔레포트로 들어갔어, 나 잠깐?
아, 내가 들어가서 저거 잠시 멈췄어. 어.
아! 아이씨. <laughs> 아이씨.
<laughs>
아! 야, 이거 어렵다. 야, 이거 어렵다. 이거 어렵다.
우리가 곧 희망입니다, 혁준상.
지금. 지금.
오이.
가만히 붙으면 안 맞아. 가만히 붙으면 안 맞아. 그치. 오!
어, 뭐야?
오! 오!
어, 뭐야?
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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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야, 뭐야!
나이스!
어, 뭐야!
나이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야, 루트 발견했다. 뭐야, 어떻게 올라가지, 근데?
어떻게 했어요, 방금? 나 못 봤어. 나 방금 어떻게 했는지 몰라.
블랙홀에 붙어서, 블랙홀에 붙어서.
아, 붙어서 날아가면 돼요, 그러면은?
어.
어, 씨발, 이 뭐야?
<laughs>
<laughs> 화살, 화살 봐봐.
아니, 공보님, 잘 좀 해봐요.
난 블랙홀까지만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미안합니다.
아니, 진짜 블랙홀도 못 가.
오이? 오이?
진짜.
아이, 씨발, 에이.
이겼죠, 내가? 에헤.
<laughs> 마지막에 산 사람이 이긴 거죠?
마지막에 이긴 사람이 이긴 거죠?
오케이. 따라해, 따라해.
오케이, 됐다.
어,
아!
어, 한 명 갖고, 한 명 갖고.
<laughs> 아이, 씨발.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가.
천천히, 천천히.
오, 야, 닭 난다. 뭐야, 난다.
난다, 날아.
야, 축하, 축하, 지금 축하, 지금 축하.
오케이. 우!
저거 화살.
가자, 진채형! 어! 어! 아!
<laughs> 뭐야, 씨.
뭘 가, 이 개새끼야. 군대 가, 이 씨발놈아.
스페이스바 눌러, 뭐야? 스페이스바 눌러.
오케이, 오케이.
꼬우면 맞짱 뜨던가, 씨발아.
우후!
이제도 간다, 이 개새끼야.
꼬우면 맞짱 떠.
스페이스바 눌러, 뭐야?
조카가 이제 무조건 맞짱이야. 시비 걸면 맞짱이야.
<laughs>
시비 걸면 맞짱이야.
조카 맞짱이야.
스페이스바를 눌러, 스페이스바. 바로 왼쪽으로. 그렇지!
오오오오오오!
역시 차보해, 역시 차보해.
가자, 가자.
어, 야, 깃발이 움직여, <laughs> 깃발이, 씨.
잠깐만. 잠깐만, 깃발이 움직이네? 뭐냐, 이거?
<laughs> 저 위로 가야 되나봐, 위로. 아예 위로 올라가면 돼. 맞을 것 같은데?
오케이. 뭐야, 깃발 뭐야?
어, 깃발!
이거 뭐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어, 야, 지나갔어, 지나갔어,
어떻게 하라고?
바로 뛴다, 씨발.
지나갔어, 지나갔어, 지나갔어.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겨? 뭐, 어, 어, 잠깐만, 나 이거 뭔지 모르겠어, 일단.
올 때까지 기다리면 되는 건가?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이스!
어!
어!
오케이!
어, 됐다! 나이스!
됐어, 보혜 성공했어, 우리 성공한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짜 취향 게임, 오케이!
오케이, 팀워크가 빛난 한 판이었다.
마운트 가자, 마운트.
오케이!
오케이!
<laughs> 씨발, 나 혼자 다 했어.
와, 나 죽는 줄 알았네.